네, 코스피 지수가 상승 강도를 조금 더 키워내면서 좀 초반의 분위기가 괜찮습니다. 오르고 있는 종목이 사백사 개 종목이 체크가 되고 있고요. 이백오십 개 종목이 현재 구간에 밀려나고 있습니다. 코스피 이백 내에서 가장 탄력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먼저 점검하겠습니다. 네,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상위권의 종목들입니다. 일 위는 한국가스공사가 랭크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에너지 정책의 수혜주로 좀 꼽히면서 오늘 계속해서 상승 강도 높여나가고 있고요. 동부제철 랭크가 됩니다. 그리고 송원산업과 유니드, 금호석유가 오늘 상승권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한국가스공사가 좀 많이 밀렸다가 지금 이틀 연속의 반등 움직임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제 다시 좀 돌아서 올라온다고 좀 체크를 해봐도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 뭐 그 종목 먼저 보기 전에 간단하게 시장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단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 그 외국인들이 그 개인을 배제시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어, 개인 쪽에서 풋 매수 쪽이 많으니까 결국은 그 위로 올리는 모습인데 이 부분을 그 오전 시장에 고점을 형성하는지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전 시장에 고점을 형성을 하게 된다면 오늘 장중에 변동성이 조금 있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하시기 바라고요.
네.
자, 한국가스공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기서 이제 저점을 깨고 저점을 한번 붕괴시켰다가 어, 새로이 저점을 만들고 그 다음에 반등 시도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일단은 이거를 기술적 반등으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아직까지 이십일선이 하방을, 하방을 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캔들이 많이 여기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자리는 단기 매물이 집중되어 있는 자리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주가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자리에 매물을 갖다 소화시키지 못한다면 추가적인 그 상승이 어렵기 때문에 한국, 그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이 자리를 목표치로 봐야 되, 된다. 즉, 이 자리 같으면 육만 팔천에서 육만 구천 원대 정도 되니까요. 어, 단기적인 기술적 그 반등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뭐 전반적으로 화학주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금호석유가 이틀 연속 좀 시세 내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실적에 대한 좀 기대감이 있는 걸까요? 금호석유 한번 좀 체크 도와주세요.
일단 그 실적에 대한 기대감보다 최근에 들어 최근 종목군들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거의 없습니다.
네. 네.
뭐 리포트에서 어, 일, 사분기 실적들이 경기 민감주들이 어, 대체적으로 그렇게 그 기대치만큼 실적이 좋은 그 결과는 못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어, 일단 실적, 실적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일월 달부터 해가지고 시장이 계속적으로 지지부진했지 않습니까?
가격인가요? 네.
그동안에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거기에 따른 시장이 반등이 나오니까 이제 반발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인데, 어제 같은 경우 오씨아이 같은 경우에도요, 어, 이슈가 뜨면서 최근에 오씨아이 같은 경우는 이슈 때문에 지금 계속적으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폴리실리콘 가격 상승이라든지 그런 이슈가 없다면 오씨아이도 상당히 그 힘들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금호석유 화학 관련주들도 이제 그, 어, 특별한 그 모멘텀보다는 시장 모멘텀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나오는 게 아니냐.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십일선하고 육십일선을 뚫어내는 모습이거든요.
네.
자, 이렇게 뚫어낸다라면은, 뚫어내고 안착된다라면 결국에는 단기적으로는 흐름 자체가 조금 더 좋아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모든 주요 지지선을 돌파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금호석유까지 좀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어서 이 코스닥 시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코스닥 백 종목 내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다섯 종목을 점검을 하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가 오늘 초반부터 상당히 강합니다. 오엘이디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사 퍼센트 넘는 급등 시세 나와주고 있고요. 동양시멘트와 멜파스 그리고 네오위즈게임즈도 이 점 칠 퍼센트 플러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파라다이스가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팔천 원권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에스에프에이를 좀 어떻게 볼까요? 상당히 좀 최근에 관심이 많은 종목이거든요. 네.
그렇죠. 어, 아마 그 에스에프에이가 최근에 그 아몰레드 관련주 중에서 상당히 그, 어, 시세 탄력이 강했고 아마 그, 어, 시청자님들도 상당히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최근에 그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 자체, A라는 회사는 회사 자체가 상당히 건실한, 튼실한 회사입니다. 어, 임원진들도 상당히 그, 어, 예전에 삼성이 그룹에 근무를 했던 분들이고요. 그 지금, 어, 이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눌림목에서 거래 없이 빠졌다가 그 다음에 시장이 강세를 보이니까 결국 그 직전 고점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거든요.
네.
자, 오늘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전일보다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 고점을 뚫어낸다, 내겠다라는 의도가 강하다라는 거거든요.
네.
결국 이 고점을 뚫어낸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죠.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 직전 고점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거의 올자리까지, 단기적으로는 올자리까지 다 왔다고 보거든요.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는 추가적으로 상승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는 먹을 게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손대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바로 빠지면 리스크에 어, 상당히 압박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에스에프에이가 여기서 저점을 형성했다라면 이십일선이 이제 여기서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서 횡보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가격 조정이 일시적으로 가격 조정이 확 나왔다가 반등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딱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이 종목, 이런 거는. 지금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추가 매수보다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조정을 기다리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느냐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파라다이스 조정 시에 한번 매수 체크를 해볼 만한 종목입니다.
네.
자, 파라다이스 보십시오. 여기서 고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봉 다섯 개죠. 오, 오음년의 다음은 양봉입니다. 일목상 오음년 다음에 양봉이고요. 이게 떨어질, 주가가 떨어질 때 말입니다. 아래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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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꼬리 달았습니다. 그렇다면 뭐냐면은 아래꼬리 달고 아침에 시세 챙기고 아래꼬리 달, 아래꼬리 잡고 시세 챙기고 아래꼬리 잡고 시세 챙기고 여기 아래꼬리에서 누군가가 자꾸 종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가가 지케이엘은 주가가 많이 무너졌지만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무너지지 않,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음봉이 나올 때마다 계속 거래량이 감소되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그러니까 파라다이스는 누군가가 지금 관리를 해주고 있더라.
네.
그렇다면 오늘 갭상승이 이렇게 양봉 마무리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돌파하려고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런데 장기평도 지지를 하고 있더라. 그렇다면 여기서 양봉이 나오면 결국에는 추세 전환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양봉 마무리 시 종가 배팅이나 자신 없다라면은 장, 종가 배팅 아니면은 장중 저점을 갖다가 한번 노려보는 그런 전략도 유효하다. 지금부터는 이제 추세, 추세 전환을 위한 그리고 추세 복귀를 위한 몸부림을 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카지노주가 전반적으로 흐름이 괜찮습니다. 주케일은 어제 실적을 내놨는데요. 현재 장중 고점을 만들어내면서 닷새 만에 반등 시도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유가증권 시장에서 밀리고 있는 종목들을 점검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이백 내에서 하락률이 좀 크게 나오고 있는 다섯 종목입니다. 일 위가 한미약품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 넘게 좀 하락하는 흐름이고요. 통신주가 좀 많이 랭크가 됩니다. 이어서 롯데삼강, 씨제이대한통운 같은 종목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통신주가 보면은 나흘째 계속해서 좀 밀리거든요. 근데 어제는 엘지유플러스는 조금 올라왔습니다. 다시 통신주가 좀 밀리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좀 접근을 하는 게 좋을까? 단기라고 보세요.
자, 우리 그 시청자님들께서 이게 여기 딱 그 코스피 이백 하락률 상위 종목을만 딱 놓고 보시더라도, 보시더라도 뭘 느끼십니까?
네.
경기 민감주가 없죠. 전부 경기 방어주죠.
그러네요.
예, 시장의 체질이 바뀌고 있다.
네.
아, 시장의 체질이 바뀌고 있구나. 라는 것 갖다가 먼저 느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신주들이 지금 에스케이텔레콤 하더라도 오늘까지 사 일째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근데 엘지유플러스 같은 경우도 조정을 받으면서 그렇게 큰 조정은 아니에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지금 단봉으로 조정받고 있거든요. 거래량 감소되고 있죠. 그러면은 엘지유플러스뿐만 아니라 에스케이텔레콤 잠시만 보도록 할게요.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신고가가 나왔던 종목이거든요. 신고가가 나왔던 종목인데 이 에스케이텔레콤도 보십시오. 음봉 하나, 둘, 세 개 나오는데 아래꼬리, 아래꼬리, 아래꼬리 달고 오늘 이 아래꼬리를 안 깨고 그 다음에 직전 고점을 안 깨고 신고가에, 신고가 나왔을 때 이 직전 고점을 안 깬단 말입니다. 결국에는 이 자리를 오늘 지켜낸다라면은 여기서 크게 밀릴 자리는 없거든요. 오늘 어제 저점, 저점을 지켜낸다라면은 이 에스케이텔레콤은 오늘부터 추세 전환의 신호, 추세 전환의 힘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지금 지수가 말입니다. 오늘 우리 지수가 상승을 하느냐? 상승하기는 그 무조건적인 상승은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많이 치고 올랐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횡보를 하거나 그다음에 뭐 그 조금 약세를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 그 약세를 보여 전환되면은 결국 경기 방어주 쪽으로 움직임이 살짝 이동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눌림 조정을 받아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이들 종목군들은 오늘부로, 오늘부로 해가지고 추세 전환 신호를 만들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쓸 겁니다. 그래서 어, 아직 통신주들 같은 경우 아직까지 죽지는 않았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통신주 점검을 해봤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에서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코스닥 백 종목 내에서 지금 가장 많이 밀리고 있는 종목이 씨엔케이 인터입니다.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고요. 오늘 초반에 실적 나왔습니다. 다음이 사 분기 실적 안 좋았는데요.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바로 좀 우려감 반영하고 있습니다. 휴맥스와 골프존 그리고 인터플렉스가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 흐름입니다. 어떤 종목 체크해 볼까요?
네, 어, 휴맥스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씨케이, 씨케이, 씨엔케이 인터 이 종목 왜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이 휴맥스를 한번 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휴맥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어, 셋탑박스 관련주인데 최근에 움직임이 상당히 좋거든요. 최근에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 어, 이 보시면은 여기서 이 종목이 여기 한번 보십시오. 가격 조정 마무리 받고 가거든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세력들이 굉장히 역이용해 먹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아침에 갭하락 시켜놓고 뉴스 하나 띄우고 갭하락 시켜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물량 받아가지고 끝까지 그, 어, 올려버린다. 자, 어제 조정 오늘 조정이죠. 그죠? 어제 조정 어제 오늘 조정. 그런데 이 저점을 여기 저점, 이 저점, 이 저점을 오늘 아침에 안 깬다. 그렇다면 누군가가 관리하고 있다는 게 의도가 그냥 엿보이지 않습니까? 자, 주봉의, 주봉의 흐름을 보죠. 지난주에 강세를 보였던, 보였던 이 휴맥스가 아래꼬리를 길게 달고 올랐던 휴맥스가 이 저가 매수세가 얼만데 겨우 요거 먹고 떨어진다? 천만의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이 휴맥스는 이십일선이, 이십 주선이 지지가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 쪽으로 간다. 주봉, 그, 주봉이 오 주선이 우상향이잖아요. 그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 번 더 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이 휴맥스는 어제, 어제 저점, 그저께 저점, 그 저점이 지금 쌍, 그, 쌍바닥이란 말이에요. 오늘까지 지지하게 되면은 쓰리바닥이죠. 쓰리바닥은 어떻게 알아? 눈 감고 살아. 자, 하나, 둘, 오늘까지. 자, 이 뉴스를 듣고, 어, 뭐, 기관들이나 누가 뭐, 매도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뭐 그렇게 유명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따라서 이 휴맥스는 이 저점을 지지를 하게 된다면 매수 관점이요. 이 저점을 지지를 하지 않게 된다면 이십일선이나 이십일선 지지나 아니면 더 아래서 봐야 되기 때문에 아예 매수를 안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휴맥스는 오늘 이 저점을 지지시는 매수 관점이다. 그리고 내일 추세 전환 신호, 그 추세 전환 양봉 나오는 거 보고 적극적으로 매매해도 상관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전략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관욱 전문가와 함께 오늘 출발시장 특징주들 흐름을 점검을 해봤습니다.